자, 수투 RPM 911번. 자, 2차 함수 마이너스 x제곱 플러스 4x 마이너스 3에 대해서 자, 이 둘러싸인 부분의 뭐를 넓이를 x, y, z라고 한단다. X는 a로 둘러싸인 부분. 근데 뭐 어쨌든 이런 것들을 구하래. 자, 일단 0에서 a까지 fx dx의 정적분을 구하라는 거는 x랑 x의 지금 넓이가, 자, 정적분은 지금 x는 넓이라고 했고 아까 y도 넓이라고 했고 z도 넓이라고 했잖아. 근데 정적분은 넓이가 아니라 이 넓이에 지금 얘가 x축 아래에 있는 거기 때문에 자, 얘가 결국 뭐야? 마이너스 x잖아. 정적분은 플러스 y잖아. 마이너스 z 이게 얼마예요? 묻는 거지. 이해됐나? 정적분은 fx라는 함수랑 0에서 a까지의 정적분은 이 아이의 넓이 비슷한 거, 쌤이 x축 위에 있는 거는 넓이 그대로 x축 아래에 있는 거는 넓이에 마이너스 붙인 거. 맞죠? 그래서 지금 x가 넓이니까 얘는 x축보다 아래에 있으니까 마이너스 x고 얘는 x축보다 위에 있으니까 그냥 플러스 y고 얘는 z가 이 부분의 넓이인데 정적분은 얘가 x축보다 아래에 있으니까 마이너스 z 이런 식으로 되겠지. 이해했어? 이게 얼마예요? 묻는 거야. 근데 내한테 여기서 이거 줬잖아. 자, 여기 양변에 마이너스 취할게. 그럼 마이너스 1을 곱할게. 마이너스 x 마이너스 z는 마이너스 2y지. 그럼 내한테 요놈 마이너스 x 마이너스 z가 마이너스 2y니까 마이너스 2y 플러스 y가 얼마예요? 즉 마이너스 y는 얼만가요? 이렇게 묻는 거지. 아까 y가 뭐였노? Y가 이 부분의 넓이랬잖아. 이 부분의 넓이에다가 마이너스 붙이면 얼만가? 이렇게 물어보는 거야. 자, 이 부분의 넓이는 이차함수랑 x축이 둘러싸인 부분의 넓이라서 공식 적용되네. 자, 금방 구하면 되겠다. X축과 만나는 거는 마이너스에 마이너스 x제곱 플러스 4x 마이너스 3은 0의 실근을 구하는 거라서 x제곱 마이너스 4x 플러스 3은 0의 실근, 즉 x 마이너스 1과 x 마이너스 3은 0이 되는 거라서 얘가 얼마? 1이고 얘가 3이죠. 그래서 결국 y는 넓이니까 6분의 최고차의 계수는 마이너스 1인데 자, 절대값 씌우니까 의미 없고요. 3 마이너스 1, 2 곱하기 2 곱하기 2, 즉 y 자체는 3분의 4가 되겠지. 근데 내가 아까 묻는 건 뭐였어? 마이너스 y가 얼마예요? 였죠? 그럼 답은 마이너스 3분의 4가 되겠네요.